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티르입니다. 오늘은 에픽 등급 스킨 그레인저 요원 Z라는 스킨이 새롭게 출시를 했고요. 쇼케이스 스킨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 룰렛 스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바로 뽑아볼게요. 첫 번째는 그냥 이렇게 무료로. 아, 그리고 이거 뽑을 때 어, 뭐 이벤트 같은 데 보시면, 아, 지금 없네요. 어, 원래 이, 아, 어? 아, 이거! 이 슈퍼 보상을 받으면 이렇게 조금씩 지원을 해줍니다. 쇼케이스 토큰을. 쇼케이스 다섯 번, 슈퍼 보상 다섯 번을 받으면은 사백오십까지 준다고 합니다. 일단 뽑아보도록 할게요. 슈퍼 뽑기로. 알리지 않음. 이게 그리고 뽑았을 때 여기 아래쪽에 다이아몬드 소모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내가 얼만큼 소비했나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오로라의 수정이 천삼백 정도 있으니까 계속 뽑-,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오로라 수정은 백오십 정도 달았네요. 그리고 또 스킵. 총 이백사십 정도 들었고요. 이게 뽑을 때마다 자동으로 받아지네요, 보상은. 자, 최대 천오백구십오. 뽑으면 폭발 스킨 얻었고요. 아직까지 오로라 수정은 팔백 개 정도밖에 소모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쇼케이스 토큰이 나와서 좀 저렴하게 뽑아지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최대 이천백구십팔 다이아가 든다고 하는데 뽑아보겠습니다. 뽑으면
Experience the euphony of suffering.
자, 이렇게 생긴 요원 Z 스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아케이드, 우라노스, 뭐 굴드 이런 거랑 컨셉은 비슷해요. 총 다이아 소모는 천오백칠십사. 어, 그렇게 많이 안 든 것 같죠? 대충 오로라의 수정이 한 천삼백, 천사백 정도 있었으니까, 어, 이천구백 정도 든 것 같아요. 굉장히 저렴하게 뽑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바로 게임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스킬 이펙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 death music to my ears.
일단 기본 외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가방에는 저렇게 괴물 얼굴이 있고요. 뒤쪽에는 뭔가 날개 같은 저런 두 개가 있고요.
I will close the greatest sonata to a corpse.
자, 평타입니다.
강화평타.
Wanna take a look inside?
자, 일 번 스킬.
Don't even try escaping.
적팀 맞출 때마다 자, 이런 느낌이고요. 자, 이 번 스킬 대시.
Let's make this quick.
자, 궁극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이고, 적팀을 맞추게 되면 어, 마지막에 맞출 때는 이 가방에 있는 괴물?
Wanna take a look inside? Don't even try escaping.
저 모양이 나오네요. 보시면 자, 이런 느낌. 그레인저가 요즘에 굉장히 똥챔인데 게임까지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 death, music.
자, 그레인저 게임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원 Z. 일단 팀에 뭐 굴드나 우라노스 뭐 이런 것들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라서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딱 게임 픽을 하고 나니까 바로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케이드 세 명이 모여있으면 더 괜찮았을 텐데 아쉽네. 이렇게. 자, 일단 팀에 탱이 없어서 불안하긴 하지만 적팀도 또 삼 원딜이에요. 요즘에 빠른 대전 이런 걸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조합이 늘 개판이 되기 때문에 팀원의 조합이 조금 안 좋다고 해서 어, 상심하지 마시고 적팀이 더 안 좋길 바래봅시다. 근데 이렇게나 말을 많이 했는데 로딩이 좀 기네요. 자, 사냥을 들었지만 초반에 정글칼 사지 마시고 기묘한 신발 이런 걸 먼저 올립니다.
Don't even try. Let's make this quick.
라인은 레슬리 만라인.
I am in charge of myself, no one else.
사냥을 들었어도 정글칼을 먼저 가는 건 효율이 없고 정글칼을 좀 천천히 사면은 그래도 좀 효율이 나오니까 처음에는 라인 위주
Your death, music to ears. Wanna take a look inside?
파밍을 하세요.
Don't even try escaping my sight.
아, 좋아요.
Hmm. I will compose the greatest sonata for you.
좀 천천히 민첩백화를 사겠습니다.
Let's make this quick.
아, 어차피 사 렙 찍었으니까 그냥 지금 사도록 할게요.
Look inside.
확실히 정글카를 구매하면
Don't even try escaping my sight.
라인 경험치가 엄청 안 들어오네요. 가깝기 때문에 정글 먼저. 근데 레슬리 안 온다?
Your death is music to my ears.
와! 안 돼! 아! 이거를 이렇게 트롤을 하나?
Or
<gasps> 어, 어시 그래도 다행히 하나 들어왔고요. 아, 두 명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세 명이야.
I am
자, 이제 삼 분이 지나서 라인 경험치 다 들어오죠?
Your death is music to my ears.
아, 왜 얘를 때리니? 어우, 빡센 거 보소. 근데 확실히 데미지가 많이 약해졌죠? 예전에 비해.
I will compose the greatest sonata.
Monster kill! You have slain an enemy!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Don't even try escaping my sight.
아, 진짜 이거 옛날 데미지였으면 kill 나왔을 수도 있는데.
Let's make this
Nice. Kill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옵니다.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Our turret is under attack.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무래도 red buff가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red buff를 좀 먼저 챙겨보도록 할게요.
Legendary.
Don't even try to escape my sight.
Launch a killing spree.
I will post the greatest not with your corpse.
어, 왜 이렇게 약하냐?
Legendary.
카리나 딜에 비하니까 너무 초라한데 그레인저가?
Your death is music to my ears.
Thank you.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Wanna take a look inside?
오, 저게 뭐시여.
Legendary.
진짜 뭐 할 게 없네요 이번 판은.
You destroyed a turret.
I
Our turret is under attack. Has been slain.
no one else.
Kill도 너무 안 들어오고 아무리 약하다지만.
Wanna take a look inside?
You have slain an enemy. An ally has been double kill. Turtle resurrecting has been slain. Legendary.
아이고, 아 저거 대시평 했으면 잡았을 텐데.
Okay.
내가 좀 실수했다. 허공에 드래그를 했어요 이렇게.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ttack the Lord.
확실히 그레인저는 랩터의 곡도가 생명이네요.
Your death is music to my ears.
Legendary.
Mega kill! Double kill!
와, 이게 어시 같은 게 없어?
Shut down!
Don't even try.
Triple kill!
어허.
I'll take the buff.
아니, kill이 이렇게 안 들어오나?
Take a look inside.
아, 옛날 그레인저 deal이 안 나온다.
Godlike! Executed. Initiate retreat! Mega kill! Double kill!
So, no one else.
Initiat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Shut down! Triple kill! Sorry.
어, 좋아요. 혹시나?
Godlike!
Pentakill?
Ally has been double kill!
이게 double kill이야? 오바죠.
Wiped out.
아, 이거 pentakill 각이었는데. 까비요.
Victory!
아니, 이건 pentakill인데 아무리 봐도. 자, 아무튼 그레인저였습니다. 스킨은 좋은데 요즘 그레인저가 좀 meta에 안 어울려서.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